십일월 십칠일 월요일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부터 오 장 일 절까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요단 서쪽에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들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주말 본문에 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laughs> 말씀하신 대로 다 됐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에 먼저 들어서자 어, 요단강이 멈추고 갈라지기 시작했고, 홍해가 갈라졌을 때와 마찬가지로 마른 땅으로 사람들이 이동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중간에서 요단강 한복판에 있었던 돌 열두 개를 이제 각 지파별로 하나씩 꺼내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다 꺼내서 나오고 나니 이제 제사장들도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원래대로 요단, 요단 강물이 이제 다시 흐르게 되었죠. 오늘 본문은 이제 그 상황, 그 마지막 상황 이후로부터 어, 물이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 일, 그리고 어, 왜 돌을 갖고 나오게 했는지 그 일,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관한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몇 가지만 좀 살펴서 우리에게 좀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음, 십팔 절 십팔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욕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거기에 음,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거기에 뭔가 표시를 좀 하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본문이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그 요단 강이라고 하는 게 이, 이 본문 속에서 사람들이 건넜던 이 요단 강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 졸졸 흐르는 시냇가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죠. 그게 아니라 경사진 언덕 벽에 물이 넘칠 만큼 물이 많을 때, 그때 이 요단강을 지나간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되게 중요하죠. 음, 생각해보면 이게 왜 필요했을까를 이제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가려면 사실은 요때 이제 어, 건기라서 요단 강물이 강폭이 제일 적고, 또 실제로 요단강을 가보면 강폭이 넓은 데는 넓지만 또 좁은 데는 굉장히 좁거든요. 그러니까 건너려면 또 쉽게 건널 수 있는 것이 이것인데, 왜 하필 물이 많을 때, 그리고 건너기 어려울 때, 그때 건너게 되었을까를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이 오늘 본문의 요단을 건넌 사람들 중에 출애굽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출애굽 일 세대, 모세를 포함해서 홍해를 건너왔던 출애굽 일 세대는 전부 다 이제 생명연한을 다해서 주님 곁으로 갔죠. 근데 이 본문의 사람들은 누구냐 하면 어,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그리고 거기를 마른 땅으로 건넜다고 이야기를 다 듣긴 했지만 그걸 본 사람은 없는 거죠. 그걸 직접 경험하고 본 사람은 여호수아와 모세 둘밖에 없으니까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걸 경험하는 게 모두에게 중요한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가. 그러니까 지금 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게 마치 출애굽하는 것과 같은 것과 동일한 사건이라는 걸 이, 이 지금 남겨진 요단강을 건너가는 출애굽 이 세대에게 모두 다 확인시켜주고 모두 다 알려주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비슷한 것들을 경험하게 하려는 의도가 아니었는가 생각이 들죠. 음, 되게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믿음이라는 것이 전수될 때, 믿음이 다음 세대에게 넘어갈 때 되게 중요한 게 있죠. 그게 뭐냐 하면 그 믿음의 사람이 믿음을 넘겨줘야 돼요. 믿음의 사람이 믿음을 넘겨주기에 가장 좋은 상황은 뭐냐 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경험하는 것들을 계속 시간이 지나도 경험하면 되게 좋죠. 그러니까 출애굽 일 세대가 경험했던 걸 출애굽 이 세대는 경험 못한 게 있잖아요. 뭐 구름기둥, 불기둥 다 경험했고 만나도 경험했고 반석에서 나오는 물도 와디처럼 물이 따라다닌 거니까 어, 이 출애굽 이 세대가 다 경험했죠. 그런데 유일하게 경험하지 못한 게 뭐냐 하면 홍해를 가르시고 그 길을 걷게 하신 하나님. 그걸 이들은 경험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그걸 똑같이 경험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다 경험하고도 출애굽 일 세대는 믿음에 실패했잖아요. 근데 이제 똑같은 걸 경험해주고 나서 너희는 실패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누구에게 있냐면 하나님께 있었던 것 같고, 또 그것을 구체적으로 이제 오늘 이후 본문에 보면 그걸 왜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이 등장을 하죠. 그러므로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믿음을 다음 세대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우리 모두가 경험하는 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단순히 그 기적이 필요한 게 아니라, 이 본문에 지금 요단 건넜잖아요. 그 기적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 기적의 의미가 뭔지를 깨닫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이 요단강을 건너면서 아 맞아, 이게 바로 우리 부모 세대가 홍해를 건널 때 하나님이 역사하셨던 바로 그것이구나. 이걸 깨닫는 거. 어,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의 부모 세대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출애굽 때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광야의 여정에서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구나. 이거를 확인시켜주고 깨닫게 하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단순히 기적을 경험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그 기적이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거, 성숙하는 거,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하나님께서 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회를 누구에게 허락하는 거냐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출애굽 이 세대에게 허락하는 거죠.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좀 적용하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 모두 다 기적을 원하잖아요. 기적 자체를 원해요. 그게 필요하니까. 근데 기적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기적을 경험하면서 그 기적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려는 깨달음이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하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 기적이 없어도 믿는 사람이 돼요. 근데 이 기적이 중요한 사람은 이 기적이 계속 돼야 믿을 수 있거든요. 우리의 믿음은 생각보다 연약하잖아요. 근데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유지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하면, 어, 그 기적을, 그 은혜를 통해 어, 그것이 내게 주시는 의미, 내게 주시는 깨달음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고, 어, 이 기적과 이 은혜가 다시 없어도 이 깨달음을 가지고 이 은혜를 계속해서 유지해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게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지금 하나님은 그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말씀 본문 우리가 매일매일 묵상하잖아요. 이 일을 통해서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어요. 어, 하루하루 말씀이 주는 은혜, 또 그 말씀을 믿고 우리가 살았을 때 우리에게 주시는 기적, 은혜 이런 것도 다 중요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 그 주신 은혜와 기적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야 다시 그 기적이 반복되지 않아도, 다시 그 은혜가 없어도 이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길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어, 그 요단강 중앙에서 열두 개의 돌을 각각 지파별로 하나씩 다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길갈에 가서 이제 열두 개의 돌을 세웁니다. 어, 돌을 세웠던 이유가 있었죠. 그거 관련된 내용을 좀 보면 음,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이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게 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길갈에 세운 열두 개의 기념비가 있죠. 음, 이 열두 개의 돌을 어, 하나님을 기억하는 장치로 지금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호수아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어, 지금 요단을 건넌 사람들이 다 믿음의 세대가 됐는데 더 중요한 건 이 다음 세대들, 그렇지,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너지 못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이 요단을 마른 땅으로 어, 본인들은 건너지 못하겠지만 본인들이 건너왔던 부모의 세대가 남겨놓은 믿음의 유산을 보고 이게 그거야 라고 하면서 음, 믿음의 유산을 넘겨줄 수 있는 장치를 지금 마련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해요. 지금 오늘 본문의 이 사람들은 다 요단을 마른 땅으로 건넜으니까 직접 기적을 본 세대죠. 근데 이들의 다음 세대는 그걸 못 봐요. 그걸 어떻게 해야 돼요? 들어야 돼요. 그렇죠? 보는 세대가 아니라 듣는 세대인 거죠. 이 듣는 세대에게 필요한 게 뭐였냐면 보지는 못하지만 자기들이 직접 경험한 건 아니지만 이전에 경험했던 시청각 자료, 이전에 보는 세대가 경험했던 증거, 그것이 있으면 들려주었을 때 훨씬 더 영향력이 있겠죠. 지금 그 작업을 누가 하는 거냐면 지금 여호수아가 하는 거예요. 돌은 다 똑같잖아요. 근데 이 돌이 뭐 특별할까요? 물속에 있는 돌과 그리고 이 길갈에 있는 돌의 다른 점의 차이는 딱 하나죠. 물속에 있는 돌은 어때요? 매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갈에 있는 다른 돌들, 울퉁불퉁하고 각이 진 다른 돌들과는 전혀 다른 매끈한 돌들, 그리고 작은 돌이 아니라 꽤 큰 돌들 열두 개가 아주 이렇게 서로 의지하면서 정교하게 이렇게 쌓여져 있는 모습을 지금 보게 되는 거죠. 그럼 중요한 게 뭐예요? 돌이 중요한 게 아니죠. 이 돌에 담긴 의미가 중요하죠. 그 의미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너네 이것을 보면서 생각해야 한다. 너희 자녀들이 물을 거야. 이게 이 돌의 의미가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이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어, 출애굽 일 세대를 어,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처럼 출애굽 이 세대인 우리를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어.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셔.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셔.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셔. 너희는 그걸 직접 보고 경험하지 못하지만 너희의 부모 세대인 우리가 그걸 직접 보고 경험했고 이 돌들이 그 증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것을 듣고 보면서 어 이제 출애굽 삼 세대가 되겠죠. 이 사람들은. 출애굽 삼 세대 이후의 사람들은 그걸 보고 뭘 기억하게 되냐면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겠죠. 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 장치를 마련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오늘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도 동일하게 믿음의 유산을 우리가 우리로부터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넘겨주어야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다른 세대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믿고 경외하는 다음 세대가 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우리가 경험한 걸 똑같이 경험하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이 우리도 이 본문 속에 사람들이 준비했던 시청각 자료, 그것을 준비하는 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내 자녀들에게 넘겨줄 수 있는 믿음의 유산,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장치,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떠올리게 하는 장치가 뭔가, 그거를 우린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제가 보기엔 제일 좋은 게 뭐냐 하면 부모의 세대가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무언가를 깨닫게 해주셨고 말씀해 주셨는가, 그리고 그렇게 살았을 때 내가 어떻게 되었는가, 이 기록을 남겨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흔히 우리들이 이야기하는 큐티노트, 우리들이 보는 생명의 삶 보통 여기 하잖아요. 큐티 책자에. 그러니까 이 책자 자체에 정리를 하시는 분은 이 책자를 버리지 말고 그걸 믿음의 유산으로 잘 남겨두시면 좋겠고, 또 따로 정리를 하시는 분이라면 그 노트를 버리지 말고 따로 정리를 하면 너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만들었던 이유가 이십사 절에 아까 얘기했죠. 이십사 절 한 번만 더 같이 읽읍시다. 이십사 절 시작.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목적이 두 가지 있죠. 하나님이 강하시다. 왜 이거 할까요? 하나님보다 강해 보이는 다른 것들이 많이 사람들에게 생기잖아요. 그때 이걸 떠올리게 하면서 그것들보다 하나님이 더욱 강하시다. 다른 말은 강해 보이는 것을 의지하지 말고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돼. 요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인식하는 사람, 하나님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견고한 믿음을 가진 신앙인이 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 길갈의 열두 개의 기념비를 세웠다는 거죠. 그러면 되게 중요한 게 있죠. 우리도 동일한 이 목적으로 이걸 만들어야 돼요. 특별히 내 배우자나 내 자녀들이나 우리의 가족들에게 내 믿음을 그대로 전수해 주기를 원할 때, 그래서 그들이 믿음의 다른 세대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하면, 이 길갈에 세운 열두 개의 기념비처럼 우리가 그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음, 내 믿음의 고백, 하나님 은혜의 어, 흔적, 이런 것들을 우리가 준비해서 넘겨줄 필요가 있는 거죠. 오늘 한번 이것을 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부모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제일 좋은 게 뭔가, 뭐 좋은 거 많이 있죠. 근데 이제 이 본문 속에서 어, 부모의 세대가 자녀의 세대에게 반드시 넘겨줘야만 하는 가장 중요한 거, 그거가 신앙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부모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제일 좋은 것을 넘겨줄 게 아니라 부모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제일 중요한 것, 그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 이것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이제 날마다 기도하잖아요. 그것만큼 중요한 게 뭐냐 하면 그 자녀들이 내가 없어도 볼 수 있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하나님의 흔적, 내 신앙 여정의 흔적, 어, 이걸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이라도, 지금부터라도 이 준비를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